안녕하세요. 땅땅이입니다. 오늘은 11월에 매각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2022 타경의 6241이며 물건번호 1번으로 제주시 노형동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제주에서 부동산 금액이 높은 곳 중 하나인 노형동이고 또 주택 밀집 지역에 있으면서도 코너에 위치해 있고 가까운 공영주차장으로 인해서 답답함은 좀 덜했던 물건이기도 하지요. 입찰은 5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82%가량인 7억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2703이며 서귀포시 상예동의 주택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120평으로 상당히 여유롭긴 하지만 당근 모양의 토지는 활용도 면에선 다소 떨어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건지 주위 분위기가 좋은 편이고 코너에 있는 오래된 주택도 포함되어서인지 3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5%가량인 2억 5,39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4372이며 제주시 삼도일동의 근린주택이었습니다. 매달 월세 수익이 나는 건물주를 꿈꾸셨던 분이시라면 누구나 관심 가질 만한 물건이었고요. 근처의 초등학교와 큰 도로에도 가깝고 또 좋은 방향의 코너라는 점도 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입찰은 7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81%가량인 3억 7,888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21476이며 물건번호 1번으로 제주시 도평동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11월 매각되는 물건들 중에 가장 관심이 높았던 물건이기도 했는데요. 현장에 임장 갔을 때도 나쁘지 않구나, 꽤 괜찮구나 라는 걸 느끼게 했을 만큼 근래에 보기 드문 주택이기도 했습니다. 입찰은 무려 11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92%가량인 3억 5,600만 원에 매각되었네요. 2022 타경의 26863이며 서귀포시 성산읍 신산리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바다뷰가 있는 모양 좋은 토지와 또 건물이 매각 대상이지만 지분이라는 살짝 주저하는 면이 있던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변경되었다가 다시 매각에 나왔는데요. 최저 매각보다는 좀 더 높은 금액에 공유자께서 우선 매수를 하셨네요. 입찰은 두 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2%가량인 4억 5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622와 639 물건으로 조천읍 와산리의 주택물건들이었습니다. 새소리만 들리는 조용한 위치의 와산리 물건으로 사건 번호는 다르지만 이웃으로 있던 두 물건이 같이 경매에 올라왔다가 모두 다 매각되었네요. 그중 가장 끝쪽에 있었던 물건은 입찰자 두 분의 감정금액의 83%가량인 2억 4,670만 원에 매각되었고요.
가운데 위치해 있던 주택은 입찰자 한 분에 2억 3,321만 1,000원에 감정금액의 72%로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274이며 안덕면 서광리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오설록, 신화월드, 영어교육도시, 곶자왈에 가깝게 있는 서광리라서 그런지요. 물건지 앞에 교통량도 많고 상업시설들이 두루두루 들어와 있어서 마치 작은 시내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요. 그에 반해서 유찰이 두 번이나 있었던 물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3차 매각에서는 두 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55%가량인 4억 1,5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953으로 제주시 오라이동의 근린주택이었습니다. 경매물건 중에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만나기 드문 물건이었지만 매각금액이 쉽게 입찰하기에는 낮지 않아서 아마 고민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 그렇게 물건은 3차에 매각되었는데요. 입찰은 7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5%가량인 13억 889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236으로 애월읍 소길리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2차선에 154평의 토지, 또 오랜 구옥이 있는 물건이었는데요. 매각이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을 듯 했는데 사도로 인해서인지 3차에 매각이 되었네요. 입찰은 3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6%가량인 2억 7,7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7756으로 남원읍 남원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일주동로에 가깝고 스타벅스, 다이소 등 근거리에 편의시설들이 있는 오랜 주택, 또 넓은 면적의 토지로 장점만 두루 갖춘 듯도 했지만 좋지 않은 토지 모양과 또 소방서가 가까워서 그런지요. 시끄러울 것 같다는 의견들도 다소 있었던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두 번의 유찰이 됐던 물건은 취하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731로 한경면 저지리의 주택물건입니다. 현대미술관이 가까운 위치에 물건지 앞 넓은 공영주차장, 그리고 사실 물건보다는 주위로 인해서 물건의 가치가 더 높아 보였던 곳이었는데요. 두 번의 유찰된 후 누구나 관심 가질 만한 매각 금액이 되었지만 변경되었네요. 아마 이 물건은 재매각으로 올라오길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2023 타경의 23120이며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의 주택물건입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주택이었는데요. 애월이고 또 넉넉한 토지 면적, 올레길 등 장점과 함께 진입도로로 인한 단점도 있던 물건은 변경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23946이며 한경면 용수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수영장이 있던 고급 주택으로 렌트하우스로 사용하는 데 좋은 조건을 두루 갖춘 물건이었는데요. 물건의 위치와 바다뷰 대신 밭뷰가 있어서 아쉬움이 있던 물건이기도 했지만 이곳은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11월에 매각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2월에 매각될 물건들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